네, 오늘은 그래서 요즘 판다가 되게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롯데월드 알바생 <laughs> 출신으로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길을 가다가 이제 뭐 판다를 줍게 될 수도 있고, 아니 갑자기 누군가의 부탁으로 판다를 키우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판다를 키우게 되면 주의할 점에 대해서, 혹은 판다를 키우게 되면 얼마를 쓰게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나무위키에서요. 자, 일단 판다에 대해서 보면 곰고양이라는 뜻이라고 하네요. 아무래도 고양이랑 비슷한 거니까 어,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좀 더 쉽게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성체가 칠십 킬로그램에서 백이십 킬로그램가 나가요. 아무래도 내가 들 정도가 되려면 좀 몸무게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이 키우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북한에서는 참대곰이라고 부르, 아, 침대곰이 아니군요. 참대곰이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생김새가 나왔습니다. 얘는 진짜 판다 쿠키같이 생겼어. 무슨 판다의 정석같이 생겼어요. 근데 판다가 여기에 또 있다. 이 친구는 되게 원래 판다가 이 검은색 눈이다 보니까 한 번에 뭔가 항상 축 처진 눈매로 보인단 말이야. 근데 이 친구는 그래도 좀 덜한 것 같아요. 자, 또 중요한 판다의 식생활이죠. 여러분들이 또 밥을 안 주면 안 되기 때문에 판다가 대나무만 먹긴 하는데 실제로는 육식동물의 소화기관을 가졌다고 하네요. 그래서 내가 먹는 거에 비해서 소화가 잘 안 되는 거야. 그럼 어쩌겠어. 하루 종일 먹고 자야지. 혹시나 내가 시켜놓은 대나무가 다 떨어졌어. 그러면은 사과, 바나나, 당근을 먹어도 된다고 하네요. 어, 근데 과일이나 빵, 우유도 먹는다고 하니까 직장인들도 금요일마다 특식데이 이런 거 있잖아요. 판다도 가끔 특식으로 빵이나 우유를 먹어도 괜찮을 것 같다. 아하, 판다는 겨울잠을 안 잔대요. 만약에 판다가 겨울잠을 잤으면 여러분들이 방이 세 개라고 쳤을 때 그 중에 한 방은 이제 팬더를 위해서 내어줘야 되거든요, 겨울 동안. 근데 그럴 염려가 좀 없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좀 팬더랑 처음에 친해질 때 아무래도 뭐 음식 관련된 주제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요 주제를 꺼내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팬더의 유전자 중에 고기에 대해서 감칠맛을 느끼지 못해가지고 비슷한 대나무를 먹는다고 하는 건데요. 이거 좀 재밌는 사실이네. 이거 이거 푸바오 보러 가는 사람들 중에 이거 아는 사람 거의 없지 않을까요? 음, 번식은 여러분들이 아직 볼 그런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성격입니다. 이거 일단 상대적으로 곰에 비해서 성격이 온순하다고 하니까 이건 좀 다행인 것 같고요. 문제는 뭐냐, 판다가 공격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밑에처럼 항상 보호구를 착용을 하셔서 갑작스러운 습격에 좀 대비하면서 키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일 삼십 킬로그램의 대나무를 먹는다고 합니다, 판다가. 자, 그러면 보자. 여기에는 연 사십만 달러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한번 정확히 볼게요. 대나무 일 킬로그램 가격 일단 쿠팡에서는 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일 킬로그램당 만 오천구백 원이기 때문에 어, 계산기를 두드려 보면은 그러면 거의 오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어, 이거 좀, <laughs> 좀 쉽지 않은데요? 근데 판다가 되게 까다로운 입맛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편식을 할 수도 있어. 내가 이게 쿠팡에서 시켜가지고 오십만 원짜리 대나무를 이렇게 줬는데 안 먹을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자, 그리고 중국이 판다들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절대적으로 중국이 소유를 하고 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처음에 임대 형식으로 판다를 데려온다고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 공짜로 데려오는 게 아니야. 중국한테 돈을 주고 데려옵니다. 수십만 달러에서 백만 달러까지 된다고 하는데요. 미국의 경우기는 한데 백만 달러면 얼마야? 달러. 아니요, 아니요. 가나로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아, 얼마냐? 십삼억 정도를 주고 데려와야 됩니다. 근데 이게 일 년이야.
<laughs> 일단 매달 오십만 원이 나가고, 그리고 일 년에 삼억씩 정도를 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 오십만 원에 열두 달, 네, 거기에다가 십삼억, 십삼억 육천만 원 정도가 일단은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끝이 아니야. 사육 초기에는 판다 사육법을 전수해줄 중국인 사육사분이 또 여러분들이 고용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국말 잘 못하시죠? 그러면은 그런 통역을 해주시는 분까지 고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이 타지로 오셨는데 찜질방에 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이분을 위해서 원룸도 구해주고, 예, 그리고 또 갑자기 추석에 가족을 보러 간다고 한다? 그분을 위해서 비용을 또 드려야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보자. 월 임대료 요즘 굉장히 비싸죠? 한 팔십만 원 정도, 백, 천, 만, 십만, 팔십만 원 정도의 희비를 예, 하고요. 여기에 보증금 뭐 거의 천만 원? 이 정도 붙고, 그리고 갑자기 추석에 가실 때 어, 비행기 값이랑 뭐 백만 원 정도 든다고 가정해볼까요? 네, 그러면 거의 그 정도가 들어가네요. 네, 이제 이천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 매년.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분 월급 드려야 되잖아. 월급이 어느 정도 될까요? 사육사 월급. 아, 초봉이 삼, 사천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아무래도 중국에서 넘어오실 분 정도면 굉장히 프로페셔널 하시겠죠? 그러면 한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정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한국까지 오시는 거니까 또 높게 드려야 오실 거 아니에요. 칠천만 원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직원을 고용하게 되면 다 나가는 비용들이 생겨요. 세금 같은 것도 내야 되고 사대보험 같은 것도 내드려야 돼요. 그래서 천만 원 정도를 드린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일 년에 사육사 분에게 일억 육백만 원 정도가 들어가네요. 아, 여기 또 나와 있는 게 코끼리가 열 배가 더 큰데 코끼리보다 유지비가 많이 든대요. 그래서 완전 브이브이아이피 취급을 받는 거지. 아, 거기에 매달 혈액검사, 배설물 검사 비용까지 있습니다. 아, 혈액검사, 배설물 검사 비용. 아, 근데 안 나오겠죠. 마이펫 플러스에서 나온 건강검진 비용인데요. 기본 혈액검사 십만 원. 요런 다른 검사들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판다도. 네. 그리고 몸무게가 칠 킬로그램 미만이면 어, 빵원인데 이 킬로그램당 만 원이 추가가 돼요. 그러면 얼마야? 그러면은 이십구만 오천 원이 일단 기본 비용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몸무게 추가 일 킬로그램당 만 원이 들어갑니다. 판다가 아까 몇 킬로그램라 그랬죠? 성체 무게는 칠십에서 백이십 킬로그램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백이십 킬로그램라고 생각을 해보았을 때 그러면 추가 비용이 백십삼만 원이 <laughs> 들어갑니다. 자, 추가 비용 백십삼만 원. 네, 이렇게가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일단은 일억 이천만 원 정도가 지금 나왔습니다. 네. 음. 어, 자, 근데 문제가 여기 샌디에고 동물원에 판다가 있을 때 임대료를 제외하고 주당 유지 비용이 연간 사십만 달러가 들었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어, 잠깐만, 얼마야 이게? 자, 이게 옛날 기준이야 심지어. 달러에서 봤을 때. 자, 여기 그러면 거의 오억이 들었다는 얘긴데요. 잠깐만, 이 차액에 요거는, 잠깐, 그럼 이 차액에 요거는 얼마나 들어가 있는 거지? 네, 아무튼 기타 비용까지 합하면은 거의 오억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럼 매년 오억에 십삼억 정도의 임대료를 합하면 십팔억 정도, 그러면 거의 십팔억 정도가 매년 드는 거고요. 자, 여기서 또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중국이 아무한테나 판다를 빌려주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인도는 판다 임대를 열네 번이나 거절당하자 코끼리에 페인트를 칠해 판다처럼 만들기도 했다. 정말 중국 한테 인정받은 나라한테만 주는 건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이바오, 러바오, 푸바오, 그리고 루이바오, 후이바오가 있죠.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판다를 받은 에버랜드. 에버랜드 어디 거죠? 맞습니다. 삼성물산 거고요. 네, 심지어 이 에버랜드가 그냥 테마파크가 아니라 후계구도에서 굉장히 중요한 네, 회사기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판다를 키우고 싶으시다면은 본인 가족 소유의 어떤 테마파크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판다를 임대해오는 방식이 가장 현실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조건이 이재용 회장님과 비슷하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판다를 키워볼 수 있지 않을까. 네, 테마파크를 빌리고 거기에 판다를 임대해와서 키우는 비용, 대종일권 이용을 생각을 해보시면요, 거의 이만 팔천 배 정도 이득이니까요. 네, 아기 판다를 보러 그냥, 그냥 자유이용권을 끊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부럽다. 여러분들 혹시나 길에서 판다를 줍게 된다거나 누가 판다를 잠깐 맡아달라고 했을 때 파산하시게 될 수도 있으니까 거절하는 습관을 좀 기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